실험실로 들어가서 뒤로가기 화면 미리 보기 이 기능을 켜줘야지만 화면 켜짐 시간 여덟 시간 오 분을 기록하면서 시계가 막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변형이 마음대로 가해지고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오늘은 약 십팔 일 만에 새로운 펌웨어가 올라온 One UI eight 베타 삼 차 펌웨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One UI eight 베타가 펌웨어가 올라오는 텀이 너무 길어요. 거의 한 이 주에서 이 주 이상 걸리고 있고, 그렇다고 한들 바뀌는 게 그렇게 크게 없습니다. 지금 삼 차 펌웨어 같은 경우에도 업데이트 내역을 보시게 되면은 주요 변경 개선 내용에 내비스타 관련 내용, 그 다음에 보안 폴더 관련 내용, 모드 및 루틴, 키보드, S펜 텍스트 입력 이런 거는 그냥 다 버그 잡은 거고요. 그 다음에 뒤로 가기 화면 미리 보기 기능이 실험실로 다시 돌아왔다 라는 거 말고는 전혀 신규 기능이 없습니다. 이런 불만은 조금 이따가 뒤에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그래도 바뀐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봐야겠죠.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뒤로 가기 화면 미리 보기 기능이 실험실로 돌아왔습니다. One UI eight 베타 일 차 때는 실험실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기본 기능으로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설정이나 메시지 이런 기본 앱들에서 자동적으로 적용이 됐었던 건데, 지금 이렇게 설정에 들어와서 유용한 기능 들어가신 다음에 실험실로 들어가서 여기 뒤로 가기 화면 미리 보기 이 기능을 켜줘야지만 One UI eight 베타 삼 차에서는 뒤로 가기 미리 보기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뒤로 가기 미리 보기가 One UI eight 베타 일 차 때 보여드렸던 거랑 동일한 모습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보시면은 화면 가장자리를 살짝 안쪽으로 밀면 뒤로 가기 동작으로 이동한 화면을 미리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써 있고요. 기능 설명도. 그래서 설정에서 이렇게 잘 되고 있고, 메시지에서도 이렇게 잘 되고 있고요. 시계 설정에서도 오, 이게 되더라고요. 연락처에서도 이렇게 뒤로 가기 미리 보기 지원이 되고 있고요. 캘린더에서도 지원이 당연히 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One UI eight 베타 삼 차에서 뒤로 가기 미리 보기가 실험실 기능으로 돌아왔다 라는 것 말고는 눈에 띄는 변경점이 없습니다. 지금 거의 유일해요. 유일하고 <laughs> 그렇다 보니까 좀 저도 많이 아쉽습니다. 워낙에 One UI 세븐 때 변경점이 크게 있었고 One UI 에잇은 조금 더 다듬으면서 디테일하게 많은 것들을 정리하고 잡아갈 줄 알았는데 기능 추가도 없고 유아이도 그냥 블러 들어간 거 이외에는 그대로고, 그렇다 보니까 많이 아쉬운데, 그래도 제가 사용하는 패턴에서는 드디어 출시 초기 펌과 배터리 타임이 거의 동등하게 올라왔더라고요. 제가 저번에도 보여드렸었는데 이월 이십이일에 출시 초기일 때 배터리 테스트를 해보니까 화면 켜짐 시간 여덟 시간 십구 분이 갔었고요. 꺼져있던 시간까지 포함하면은 총 십육 시간 삼십일 분 동안 백 퍼센트를 쭉 다 썼던 굉장히 준수한 배터리 타임 결과가 있었는데, One UI eight 베타 이 차까지만 해도 이전에 난리 났었던 배터리 타임보다는 조금 더 개선이 되긴 했었는데, 아직까지 화면 켜짐 시간이 여섯 시간 사십구 분 정도였고요. 이 퍼센트 남았을 때 전체 배터리 타임도 보게 되면은 십사 시간 삼십칠 분으로 한 두 시간 정도 짧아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베타 삼 차로 오면서 다시 길어졌어요. 화면 켜짐 시간 여덟 시간 오 분을 기록하면서 에스 이십 울트라의 출시 초기 펌웨어랑 거의 동등한 배터리 타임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화면 꺼짐 시간까지 포함하더라도 열여덟 시간 사십육 분이기 때문에 대기 배터리 또한 나쁘지 않게 가졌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배터리 타임 같은 경우에도 조금 케바케가 있는 것 같아요. 삼성 멤버스를 보시면은 배터리 소모가 심하고 발열이 있다, 베타 삼 차 빨리 닳는다, 발열이랑 배터리 광탈이 심해진다, 이런 식으로 오히려 베타 커뮤니티에서는 배터리 소모랑 발열 문제가 조금 더 심해졌다 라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지금 베타 거치면서 나아지고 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사용 환경에 따라서 앱 업데이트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다를 수가 있다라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성능도 제가 다시 한번 긱벤치를 돌려봤는데요. 베타 삼 차 올리고 나서 긱벤치를 돌려본 결과 싱글 삼천십오 점, 멀티 구천오백삼십칠 점이 기록이 됐습니다. 이 차 베타 대비해서는 싱글이 삼백칠 점 상승했고요. 멀티는 구십팔 점 하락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멀티가 이 정도면은 그냥 오차 범위 내에 있는 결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출시 초기 펌과 비교해보게 되면은 One UI 팔 베타 삼 차가 싱글은 육십이 점, 멀티는 백삼십오 점 하락했지만 요건 역시 오차 범위 내에서 있을 수 있는 차이기 때문에 출시 초기 펌만큼 성능도 다시 복구가 됐다라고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요 정도로는 One UI 팔 베타가 정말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 소식들을 찾아보고 있었는데 굉장히 재밌는 기능 하나가 One UI 팔 베타의 유출 펌웨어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정작 베타에서는 지금 들어오지도 않은 기능이 유출을 통해서 신기능을 지금 접하게 되는 건데요. 또 항상 나오는 그 팁스터죠. X에서 활동 중인 아이스 유니버스의 유출 소식인데요. 이렇게 One UI 팔에서 새롭게 잠금 화면을 설정하게 되면은 어댑티브 락스크린이라고 해갖고 지금 이렇게 물체가 인식이 되잖아요. 그럼 물체 인식된 거에 맞춰서 이 윤곽선에 따라서 시계가 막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이런 식으로 지금 변형이 마음대로 가해지고 있는 거죠. 이 상태에서 굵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폰트 있잖아요. 순서상으로 두 번째 폰트인데 이 폰트가 아직까지 One UI 팔 베타에서는 적용되지 않고 있는 새로운 폰트입니다. 그래서 이 폰트 또한 새로운 adaptive lock screen과 함께 One UI 팔 정식 또는 다음 베타가 있다면 다음 베타에 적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이 adaptive lock screen 스타일이 새로운 시계 스타일에도 적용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적용을 하고 나면은 에이오디랑 락 스크린을 왔다 갔다 할 때 이렇게 유기적인 애니메이션이 시계에 추가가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이게 그래서 One 유아이만의 감성 애니메이션을 조금 시계에 집어넣었다라는 느낌을 조금 받을 수가 있었고요. 특히 에이오디에서 잠금화면 넘어가는 요 유기적인 애니메이션이 One 유아이에서 많이 좀 부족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요번에 이렇게 시계 애니메이션이 들어간 게 긍정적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이 굉장히 많이 올렸는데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고양이 귀가 뼈 쪽 올라와 있는 부분만 시계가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시계가 길게 늘어져 있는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틈새 부분에 윤곽선이 있을 경우에도 쫙 맞춰서 길게 늘어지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 윤곽선에 맞춰서 시계가 아치 형태로 쫘라락 늘어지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시계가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하는 애니메이션도 굉장히 부드럽고 쫀쫀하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삼성이 이런 걸 또 할 줄 아는구나 라는 거를 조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 유출된 시계 스타일이 모두 다 이 글꼴에서만 보여주고 있었고, 이게 기본 폰트에서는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아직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 요 글꼴 그렇게 저는 막 예쁜 느낌은 아니거든요. 기본 폰트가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라서 기본 폰트에서도 적용이 되면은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iOS 같은 경우에는 인식된 물체가 시계를 가리는 레이어 형식을 취하고 있다면 One 유아이 팔의 새로운 시계 스타일은 이제 윤곽선을 따라서 시계가 유동적으로 변하는 거기 때문에 시계를 가리게 되는 그런 레이어 스타일은 또 아닌 거죠. iOS가 이 스타일을 만들고 나서는 중국제에서도 이런 스타일을 굉장히 좀 많이 따라서 했거든요. 그런데 삼성에서는 이걸 따라서 하는 게 아니라 조금 One 유아이만의 독창적인 시계 스타일을 만들어냈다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도대체 이 기능이 어디까지 왔나 궁금한데 지금 이 기능이 유출된 펌웨어 같은 경우에는 빌드 번호가 비와이에프비입니다. 요 맨 끝에가 B로 끝난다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지금 현재 One UI eight 베타 삼 차의 펌웨어 정보를 봤을 때는 빌드 번호가 비와이에프에이예요. 그러니까 빌드 하나 차이입니다. 하나 차이. 심지어 이 이후로 비와이지 원까지 베타 펌웨어 빌드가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이 새로운 시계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폴드 세븐 그리고 플립 세븐에 먼저 탑재가 된 이후에 추가 업데이트를 통해서 에스이십오 시리즈에도 적용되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도 지금 약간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기능으로 갤러리 라이브 효과도 더 강화가 됐다고 하는데요. 인식된 물체를 상하 좌우로 swipe해서 모션을 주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원래도 이렇게 갤러리에서 라이브 효과가 있긴 하죠. 그래서 라이브 효과를 누르면 이렇게 라이브 효과 좀 추가 중이라고 뜨면서 알아서 지가 약간의 입체감을 주고 알아서 돌아가는 이런 영상을 만드는 게 전부였던 거거든요. 그런데 새로 유출된 라이브 효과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터치로 swipe하는 거에 따라서 뿅뿅 튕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휴대폰을 흔들더라도 거기에 맞춰서 모션 인식이 되는 것까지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엄청 유용하다거나 꼭 필수적인 그런 기능은 아니긴 하지만 가끔 가다가 재밌게 조금 기믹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새로운 기능을 지금 정작 베타 유저들은 써보지도 못하고 있고 펌웨어 유출된 걸 쓰고 있는 이런 팁스터들만 누리고 저희는 그냥 영상으로 보는 것밖에 다 한 거잖아요. 아니, 베타는 이런 신기능 써보려고 하는 건데 정작 베타 테스터들이 못 쓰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아쉽거든요. 그런데 저뿐만 아니라 베타에 참여 중이신 삼성 멤버스 유저분들의 여론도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지금 활활 타오르고 있어요. 저도 One UI 베타를 몇 번 참여해봤지만 One UI eight 베타처럼 베타 사용자 대상 설문조사가 단 한 번도 없었던 건 처음입니다. 이거는 One UI seven 베타 당시에 설문조사가 이루어졌던 화면인데요. 베타 일 차 이후에 올라왔던 설문입니다. 그러면 한 십 분 정도 정말 문항이 조금 많거든요. 이렇게 사용 경험 만족도도 물어보고 있고 변경된 앱 아이콘에 대한 의견도 묻고 있고요. 질문하는 파트도 굉장히 좀 여러 가지로 나눠져 있었고 어쨌든 간에 사용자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듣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설문조사가 매 베타마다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One UI 에잇에서는 이런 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베타 게시판이나 오류 보내기를 통해서 전달된 유저들의 피드백이 베타 업데이트에 반영이 되는 것도 없고 베타 유저분들의 여론이 지금 그렇게 정말 좋지 않습니다. 새로운 갤럭시의 출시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아서 One UI eight 베타 역시 정식 버전이 출시할 때까지 그렇게 많이 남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 얼마 남지 않은 베타 마무리라도 조금 더 잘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들고 있습니다. 만약에 베타 차수가 조금 더 남은 게 있다면 다음 베타에서라도 피드백이 조금 더 반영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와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